감사합니다. 여긴 바로 저의 냉장고입니다. 여기 창문을 살짝 열어놔서 여기 틈으로 차가운 바람이 들어와서 차가워지고 있어요. 오늘은 날씨가 구리네요, 상하이도. 오늘은 2월 7일? 7일? 7이야. 오늘 며칠이야? 오늘은 2월 8일 화요일이고 오늘부터 제가 격리 때 어떤 음식을 어떻게 해먹는지 한번 찍어서 기록을 남겨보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습니다. 한번 지금 이제 점심을 먹을 건데 점심은 오늘 스파게티를 먹을 거예요. 이렇게 스파게티 면이랑 파스타 소스 1인분으로 된 거를 사왔어요. 지금 옆에는 물을 끓이고 있고 면 삶고 소스 부어주면 끝입니다. 다른 재료 넣을 게 없어서 그렇게만 먹을 예정입니다. 이렇게 소금도 요거를 들고 와서 소금을 뿌려주고 면을 삶을 겁니다.
시리야,
네.
7분 타이머 맞춰줘.
이미 7분 타이머가 있습니다. 대체할까요?
아니.
알겠습니다. 하지 않을게요.
시리야, 몇 분 남았어?
타이머가 약 2분 5초 남았어요.
완성했어요. 면이랑 소스밖에 없지만 그래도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근데 새우가 있었으면 좋겠다. 그래도 진짜 맛있습니다. 오늘 저녁은 햇반이랑 제육덮밥 소스를 부어서 먹을 겁니다. 저의 격리 꿀팁은 바로 요 펀칭기를 챙기는 겁니다. 밥 요 부분을 뚫어줍니다. 여기 요런 소스에도 있듯이 요런 거를 만들어주는 거예요. 오뚜기 제육덮밥에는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6개 정도의 고기 조각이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한국 친구예요. 아, 저는 아니고 띵이. 근데 중국 이름이 띵이지.
아니, 내 이름인데 내 이름을 그냥 중국식으로 발음하면.
응.
여기에다가 김자반까지 넣어 먹을 겁니다. 그리고 요것도 있어요. 참기름. 맛있게 먹겠습니다.